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2월달 돼지띠 분들 운세 가보겠습니다. 돼지띠 분들도 정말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원하는 일 잘 되고 정말 만사형통 좋은 소원성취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스 신화타로는 2월달 돼지띠 분들 어떻게 말하나 한 장 뽑았습니다. 심볼론으로 조언 2월달 돼지띠 분들은 어떤 조언이 있을지 한 장 뽑았습니다. 심리 보겠습니다. 나무 오라클 타로 심리 2월달 돼지띠 분들 어떻게 나오는지 한 장 뽑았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내적 외적 차크라 한 장 뽑겠습니다. 명상으로 2월달 돼지띠 분들 어떤 명상이 나올지 한 장 뽑았습니다. 컬러 2월달 돼지띠 분들 힐링의 컬러는 어떤 컬러일지 뽑았습니다. 로다 카드로 힐링의 메시지 2월달 힐링의 메시지 자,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2월달 돼지띠 분들 그리스 신화타로는 어떻게 말하나 보겠습니다. 아, Ten Sword가 나왔죠. Ten Sword. 아, 뭔가 정리하고 새로 시작한 달일 것 같아요. 그동안 스트레스와 잠 못 자고 고민이 많지 않았을까. 그런 걸 이제 다 떨궈버리고 끝내고 새로 출발, 새 출발하는 2월달로 보입니다. 어떤 이 새로 출발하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과 갈등과 오랜 세월, 오랜 시간을 고민했지 않나. 과감히 고민 끝에 정리하고 새로 출발한 2월로 보입니다. 심리 조언 보겠습니다. 아, 조언은 이제 왕의 몰락이 나왔어요. 자, 볼게요. 사자자리 태양에 물병자리에 전갈이 천왕성이 나왔죠. 이거는 측근의 배신. 설마 너가 왕을 감히 광대 주제 그런 식으로 너무 철석같이 믿은 사람, 측근의 사람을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말 조심, 사람 조심하는 걸로 나왔습니다. 심리 보겠습니다. 심리. 아, 심리는 이제 6차크라가 나왔죠. 6차크라는 눈이거든요. 눈에 이런 눈동자 굴리고 눈에 이런 뭐 지압을 좀 주시고 눈에 좋은 영양소, 눈에 좋은 음식 같은 거 드시면 어떨까. 어떤 6차크라가 나왔네요. 아로마 인사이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아, 스파이민트가 나왔죠. 스파이민트는 우리 껌 옛날에는 참 그 기호가 우리 껌을 많이 심었는데 요즘은 껌을 잘 안 씹는 것 같아요. 그때는 먹을 것도 없고 그래서 그랬을까요? 어떻든 스파이민트 껌 향인데 차크라는 5차크라죠. 1차크라 내가 안 움직이는 거야. 골반 열심히 뛰어다니고 뭔가 다 홀가분해지는 거죠. 이 카드의 뜻은 상쾌함이니까 아 정말 홀가분하다, 편하게 열심히 뛰어보자 이런 게 보입니다. 명상 보겠습니다. 아, 명상은 이제 억압이 나와서 너무 일이 많을까요? 뭐가 많을까요? 책임감이 지어질까요? 억압, 무게, 업무랑 내가 짊어져야 될 짐이 많을지 어떻든 억압이 나왔지만 다 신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고통이랑 무게를 준다고 하잖아요. 컬러 보겠습니다. 컬러. 자, 2월달 돼지띠분들 컬러도 아, 소라인데 옅은 소라가 나왔죠. 이건 이동 역마도 되고 실내 컬러도 되죠. 어떤 소득도 있는 거죠. 뭐 의상이나 소품, 뭐 머그컵이나 있던 이런 소품 같은 걸로 이런 컬러를 지녀보면 어떨까. 어떻든 실내의 컬러 이제 블루 색깔이 나왔습니다. 보겠습니다. 힐링의 메시지. 아, 선함이 나왔어. 선함, 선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Goodness입니다. 순수하게 타인과 세상을 위해 내 것을 나누고 봉사하는 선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순수하게 마음을 비우라 나왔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에게 관심을 갖고 봉사하면 그들에게 삶의 희망을 주게 되고 함께하는 삶의 중요함을 알게 됩니다. 이 세상은 혼자 살아가기엔 어려움이 많습니다. 선한 마음으로 서로 도울 때 함께 존재하는 소중함과 더불어 우리 모두가 신성으로 연결된 형제임을 느끼게 됩니다. 어떻든 선함은 내가 너무 계산하지 말고 악의 품지 말고 편하게 순수한 마음으로 정말 착한 마음으로 어떻든 뭐 이렇게 하라는 사인이 나왔죠. 자, 보겠습니다. 2월달 돼지띠 분들은 그리스 신화타로는 Ten Sword가 나왔죠. 그동안 많은 시간을 두고 고민하고 했던 일을 정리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2월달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조언이 중요하죠. 측근의 배신, 말조심, 사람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믿었던 그 부하 직원한테 당하는 거잖아요. 왕이 어떻든 간에 조심해 보면 어떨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심리에는 이제 차크라는 6차크라가 나왔네. 6차크라는 아이 컨택, 눈을 잘 요즘 막 이런 그 문명의 변화에 지금 어린애들도 막 시력이 안 좋잖아요. 영양소라든가 눈에 좋은 음식물 같은 것, 특히 2월 달에는 더 신경 쓰고 업무가 많을까요? 뭐 책 볼 일이 많을까요? 뭐 작성할 일이 많을까요? 눈을 많이 사용하는 2월 달인지 6차크라를 잘 관리하라 나왔습니다. 스피아민트는 1차크라죠. 열정으로 뛰면서 내가 정말 후련하게 즐거운 일이 있을까? 이 카드는 상쾌함을 말해주거든요. 이제 명상은 너무 미리 이제 그 어디 취업이나 뭐 이런 거 새로 시작하는 분들도 2월달 설 지나고 새로운 업무 이런 게 많지 않을까. 너무 미리 부담감을 갖지 말고 편하게 하나하나 이렇게 풀어가면 되지 않을까. 미리 겁먹을 거는 없지 않을까. 우리가 막 일어나지 않은 일 가지고도 막 고민하고 하는데 억압이 나와서 이건 내가 능히 다 헤쳐나가고 내가 다 해낼 수 있는 일이 아닐까, 이렇게도 보이죠. 이제 힐링의 이제 컬러는 이제 연소라, 연블루가 나와서 이제 움직임과 역마 이동도 있고 어떤 소득도 있고 즐거움도 있는 컬러죠. 이게 나를 신뢰하는 컬러고 뭐 이동 여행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결실도 소득도 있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힐링의 메시지는 선함, 내 것도 나누고 서로 주고받고 윈윈 도와주고 협동정신, 내가 정말 순수한 마음이라면 상대방도 나의 진심을 알아주고 서로 나한테 도움 주고 도움받고 서로 이렇게 도와가야죠. 혼자는 살 수 없으니까 이제 도와가는 이제 이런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12월달 이제 돼지띠 분들 이제 아니 2월달 이제 돼지띠 분들 운세 봤죠. 이제 돼지띠 분들은 이제 호랑이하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합이 있는 해긴 하거든요. 어떤 호랑이는 명예고 돼지는 돈이거든요. 어쨌든 2월달 돼지띠 분들도 아프지 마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원하는 일 하시는 일 잘 되고 정말 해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